오늘의 말씀은 전도서의 마지막 말씀인 전도서 12장의 말씀입니다. 지금까지 전도자는 계속해서 해 아래의 인생이 허무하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다양한 측면에서 이것을 지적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인생 허무 극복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하였습니다. 전도자가 제시한 방법은 하나님 안에서의 기쁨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주신 삶을 즐기라라는 것이었죠. 이것이 전도자가 허무함에 직면한 인생들에게 주고자 했던 근본적인 교훈의 내용이었습니다. 전도서 기자는 오늘 본문에서 해 아래 세상의 절대 허무를 해 위에 계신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서 그 해답과 관련된 최종적인 교훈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전도서 11장의 마지막 절인 9절과 10절의 말씀과 전도서 12장 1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전도서 11장 9절의 말씀입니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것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이 말씀은 시대를 초월한 모든 청년들이 귀를 기울이고 이 가슴에 새겨야 할 교훈의 내용입니다. 청년기는 보통 인생에서 꽃과 같은 시기라고 불립니다. 이 시기는 땀 흘려 공부하며 평생 일할 직장을 구하고 부모에게서 떠나 자립하여 삶의 기반을 닦는 독립의 시기입니다. 사랑하는 이와 만나 결혼을 하고 가정을 세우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 모든 비전을 모색하고 인생의 참된 가치가 무엇인가를 선명하게 체득해야 될 시기이기도 합니다. 만일 이러한 시기에 아무 활동도 하지 않고 잘못된 방향으로 온몸의 에너지를 발산한다라면 그것처럼 비참한 인생은 없을 것입니다. 만일 이 중요한 시기에 소중한 삶의 가치를 하나님의 그 지혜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발견하고 이를 삶 속에서 실천하지 않는다라면 결국 부패하여 죄된 습성 그대로 흘러가는 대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모든 열정과 힘을 다 쏟고 원하는 것을 쟁취하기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경주한다 할지라도 결국 죄로 인하여 오염되어서 악을 행할 수밖에 없게 될 것입니다. 이를 간과하고 자신의 꿈과 비전, 사랑과 땀과 수고를 그대로 방치한다라면 거기에는 죄란 누룩이 들어가게 되어서 거룩한 꿈과 원대한 비전을 거짓되고 편협하며 공허한 꿈으로 뒤집어 버릴 것입니다. 순수한 사랑과 인격적인 사랑의 마음을 계산적인 사랑, 불결하며 음욕적인 사랑으로 변질되게 될 것입니다.
전도자는 모든 해 아래 인생, 특별히 그들 중에 청년들을 향해서 자신들의 젊음을 추구하며 자신들이 원하는 기쁨과 희락을 추구하되, 그러나 또 다른 한편으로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인하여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라고 경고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이는 희락의 삶을 추구하되 이것이 결코 방종의 삶으로 흘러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교훈하는 말씀이죠. 종말에 있을 하나님의 심판은 젊음의 열정과 꿈, 사랑과 진실함이 어떻게 조절되고 있으며 가꾸어지고 있는지 날마다 우리의 삶을 점검해야 되는 이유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행하는 최선의 노력과 선택들이 무엇을 만들어내는지 기준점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제한적인 시간의 의미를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우리의 시간이 청년의 시기는 아니라 할지라도 이렇게 유한하며 제한적인 시간을 무엇을 위하여 사용하며 어디에 투자해야 할지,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누리고 즐기는 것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돌아보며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철인 3종 경기 선수가 안타깝게 자살로 운명을 달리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엘리트 선수 양성이란 목표 아래 시대의 흐름에 따라가지 못한 과거의 훈련 체제로 인해서 모든 이 갖은 학대와 폭력에 노출되었던 이 선수는 자신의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부단히 애를 쓰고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였지만 그 문제를 해결받지 못했고 결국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철인 3종 경기협회와 대한체육회의 모든 시스템이 한 선수를 보호하지 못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었습니다. 또 앞으로도 수없이 많은 피해자를 양산해낼 수밖에 없는 낙후된 시스템이 여전히 존재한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문제가 산재함에도 불구하고 기존의 사람들은 아무런 불편함도 이것을 또 고치려는, 갱신하려는 그런 마음의 태도도 갖지 못하는 것을 목도하게 되었습니다. 본래의 목적과 방향에 맞게 기능하지 못하는 조직과 시스템이라면 오히려 그 안에 들어가는 인생들은 누구나 비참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서 보게 된 것이죠. 믿음의 성도인 우리는 다양한 위치와 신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다양한 업종과 조직에 근무하고 있을 것입니다. 또 그 안에서 하나님의 믿음의 자녀로서 사명을 감당하고 있을 것입니다. 물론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복음 전파의 사명과 또 크리스천으로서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것이 주된 임무라면, 이에 더해서 우리는 우리가 속한 사회와 가정과 조직이 바르게 건강하게 기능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선한 역할을 감당해야 하겠습니다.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고 주어진 시간과 능력을 가치 있는 곳에 생명을 살리는 일에 우리가 이 역할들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전도서 12장 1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전도자는 청년의 때에 창조주를 기억해야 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로 인간의 젊음이 영원하지 않고 또 반드시 노쇠하게 되어 있고 아무 낙이 없다라고 할 해들이 가깝고 곤고한 날들이 다가오기 때문에 마침내 죽음에 이르게 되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죽는다라는 것을 전제를 기억해야 되는 이유는 두 가지이죠. 첫째로 해 아래 인생이 주어진 생의 날들을 헛되이 낭비하지 말고 즐겨야 된다는 이유가 첫 번째이고, 두 번째가 하나님의 심판을 날마다 생각하면서 방탕한 삶을 피하기 위해서, 심판을 피하기 위한 목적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종교개혁가들은 코람데오의 정신으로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 면전에서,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았던 것이죠. 모든 일을 행할 때 항상 하나님 면전에서 행하듯이 하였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러한 진리를 통해서 참된 인생의 방향성과 태도를 배울 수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구속주 하나님을 날마다 삶 가운데 모셔드리고 기억하는 것. 해 아래 인생의 허무함을 극복하고 매 순간 삶의 의미 있고 소중하게 가꾸어 가야 하는 이유는 이렇게 하나님을 기억하며 심판의 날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장차 서게 되었을 때 떳떳하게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한 목적이 있다라는 것이죠. 솔로몬이 가장 분명하게 독자들에게 새겨주고자 하는 교훈이 바로 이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야 한다라고 이 교훈의 말씀을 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 삶의 진정한 의미와 목적은 하나님 안에서만 발견될 수 있습니다. 해 아래 새 것이 없는 허무한 인생길에 우리는 그저 과거의 일들을 반복하는 인생에 지나지 않습니다. 스스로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지도 못하며 과거의 것을 그저 반복하다가 결국 흐르는 시간 속에서 소멸하는 존재가 연약한 인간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해 위에 계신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참되시고 영원하시며 완전하시며 진리 그 자체이십니다. 우리를 향한 목적과 계획을 지니고 계시고 지금부터 이 모든 역사 가운데 운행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무능하고 무력한 해 아래의 인생들과 달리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전혀 새롭지 못한 것들에 둘러싸인 해 아래의 인생과 달리 모든 것을 재창조하실 수 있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무엇보다 우리 하나님은 선하시며 인자하시며 믿음의 자녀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믿음의 자녀들을 구원하시며 보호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우리의 인생은 오직 하나님을 참되게 만날 때에 진정한 삶의 목적과 방향과 사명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죽을 자가 아닌 영원히 살 자로 설 수 있으며 전혀 새롭지 않은 해 아래에서도 날마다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난 존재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전도서 12장 13절의 말씀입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여기서 여호와의 명령들을 지키는 것이 사람의 본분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사람의 본분은 히브리어 칼 하아담으로 두 가지 의미를 지닙니다. 첫째로 사람의 모든 것, 그러니까 사람이 행할 의무 전체를 가리킬 때 사람의 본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로 모든 사람, 즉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어야 하는 모든 사람의 의무라는 것에서 이 단어가 쓰일 수 있는 것이죠. 전도서 기자는 전도서 마지막 장의 마지막 절 14절에서 인간의 모든 행위와 은밀한 일을 감찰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모든 그 기준 가운데 나중에 선악간의 모든 것을 판단하게 되실 것이다라고 말씀하면서 이 전도서의 말씀을 마치고 있습니다. 믿음의 자녀로서 성도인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사람의 본분을 따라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을 지켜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이것이 헛된 인생 가운데 가장 의미 있고 가장 가치 있는 삶의 자세라는 것을 이 전도서의 기자는 밝히고 있습니다. 예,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 두 가지 오늘 전도자는 전하고 있죠. 우리는 유한한 인생, 심판이 예정된 시간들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로 창조주, 구속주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 안에서 삶을 살아가는 것이 가장 바른 삶의 자세다라는 것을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묵상하시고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가시면서 우리 인생이 이 땅의 유한한 인생임을 기억하시고 사람이 지켜야 할 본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심을 통하여서 헛된 인생이 아니라 가장 가치 있고 복되고 의미 있는 인생으로 삶을 살아가시는 존귀한 서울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예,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길이 유한하며 또 심판이 우리의 삶에 주어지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늘 기억하게 하셔서 우리의 시간들을 정말 즐거운 인생들을 보내되 하나님 앞에서 이 방종하지 않고 늘 겸손하게 삶을 살아가며 선을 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창조주 구속주 하나님을 날마다 기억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사람의 본분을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사랑하시는 교회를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 대법원 상고심의 판결에서 하나님 기각의 판결 속히 이루어지게 하셔서 이제 한국교회 가운데 이 서울교회가 온전하게 회복되어지며 다시 과거의 그 찬란한 영광을 회복하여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귀한 교회로 거듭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각 가정과 개인과 또 환우들의 삶을 기억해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의 본분을 지켜 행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